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 소개하는 중고차, 중고차 올데이의 이해만 과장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는 차량 한 대 가져왔고요. 넉넉한 실내 공간성 때문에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 굉장히 적합한 십칠 년형의 국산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 연식 대비 많은 감가폭으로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또 입고된 지 일주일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매물로 외관 드레스업부터 각종 꿀잼 옵션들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르노 삼성의 큐엠식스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듯 전면부와 후면부 모두 콜레오스로 드레스업까지 해놓으신 모습이고요. 범퍼 쪽도 이렇게 드레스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도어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승하차 시 편리한 사이드 스텝까지 추가로 장착을 해놓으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상단부 쪽에는 감성까지 더해진 파노라마 썬루프 필승조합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알이 시그니처 상위 트림 옵션답게 양 통풍 시트와 양 전동 시트, 그리고 라이트까지 엘이디 퓨어비전 라이트로 각종 편의 및 안전 옵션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차량인데요. 르노 삼성 하면 빠질 수 없는 S링크까지 물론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성능 기록 부상 교환 이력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 정말 깔끔한 특 A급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한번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의 큐엠식스 이 점 영 디씨아이 이륜 알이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 부상 교환 이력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천팔십만 원. 천팔십만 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보시면요. 오늘 준비한 컬러로는 남녀노소 누구나 정말 선호하는 깔끔한 화이트 바디 컬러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바로 상단부 쪽 쭉 올라가서 보시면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틴팅 모습도 보여드리면 좌우측에 크랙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농도 짙은 모습의 틴팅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네, 하단부 쪽으로 한번 내려와 보시면 본네트와 범퍼 또한 도장면 단차나 굴곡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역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먼저 앞쪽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현재 사십 퍼센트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도어, 뒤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도장면 단차나 굴곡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도 확인시켜드리면요. 잔여량 현재 칠십 퍼센트 굉장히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후면부 쪽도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후면부 틴팅 상태 역시 전면부와 동일하게 농도 짙은 좌우측 크랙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와 범퍼 쪽 보더라도 도장면 단차 굴곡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번호판 위쪽으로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옵션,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그럼 오늘 차량도 트렁크 개방하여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위 트림 옵션답게 상단부 쪽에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공간성 또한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정말 넓게 잘 빠진 공간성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내 컨디션 또한 코어이 매트까지 깔아두시면서 정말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청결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쪽도 한번 모습 보여드리면요. 뒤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미러, 앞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도장면 단차나 굴곡, 이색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하단부 쪽에는 전 차주분께서 사이드 스텝까지 추가로 장착하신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qm six 차량 외관 컨디션 모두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공간감과 옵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두 개 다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안쪽으로 들어온 잔 진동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상단부 쪽 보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열리거나 닫히거나 할 때 작동 상태까지 굉장히 양호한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시트 컨디션도 한번 비춰드리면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하단부 쪽으로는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쪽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스 오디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상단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하이패스 적용된 이씨엠 룸미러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내려오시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면을 터치했을 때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오토매틱 하이 빔 등 정말 여러가지 안전 옵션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하단부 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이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 쪽으로는 양쪽 모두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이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부 쪽으로는 에코 모드 버튼과 오토 스탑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하단부 쪽 한번 비춰드리면 전자 파킹 버튼과 speed limiter 버튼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컨디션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두시면 깔끔하게 관리하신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과 트립창 컨트롤 버튼 적용되어 있고, 핸들 뒤편으로는 미디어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무릎 위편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핸들 열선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계기판 모습도 한번 비춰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삼만 이천구백오십 킬로미터 주행한 따로 좌우측에 경고등도 하나 떠있지 않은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큐엠식스 차량 일 열 공간감과 옵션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그러면 이제 이 열로 이동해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역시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정말 널찍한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암레스트 쪽 한번 비춰드리면 전좌석 모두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아래쪽으로는 전 차주분께서 코일 매트까지 깔아두시면 정말 깔끔하게 관리하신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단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뒷좌석에서도 확인이 가능한 정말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큐엠식스 차량 실내 공간감과 옵션 한번 확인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큐엠식스 차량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 개방 한번 해봤는데요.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디젤 차량이지만 정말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데요. 그럼 오늘 차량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의 큐엠식스 이 점 영 디씨아이 이륜 알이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 부상, 교환 이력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천팔십만 원, 천팔십만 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중고차 올데이 대표번호를 문의주시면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소개한 차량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매물 보유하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주시면요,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저렴한 차량들만 골라서 영상 올라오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내일 이 시간에도 더욱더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올데이의 이해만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